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걸 찍을 거예요. 로블록스.
정민이는 옷계는 더워.
저기요? 나가?
응, 이거 해줄게.
안 돼.
제가 이거 못하는 건데 못하면 우울하지 말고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맞아요.
아, 제가 이거 되게 잘하죠.
아, 이거 왜 안 나?
까불다가 죽었네요. 하하.
가인님 화이팅!
언니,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언니가 하는 거야지.
아,
언니 목소리래.
야, 그냥 이렇게 해.
이걸 어떻게 깨로?
장조빈도 들어온 건가요?
어.
장조빈 보이나?
네, 보입니다.
장조빈도 합니다.
네, 저입니다. 근데 저 캐릭터를 모르신다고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넌 안 하잖아.
예.
넌 유튜브 안 찍잖아.
너 말 시키지 마. 윤선이랑 나랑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거 얼굴 갖고 싶은 사람.
난 필요 없어.
나도.
저기다 장조빈.
나 어차피 로블록스.
그냥 무시하고 가.
장여빈은 뭐
글로 가는 거 아니?
이걸 어떻게 하라고요?
계속 침 걸려.
이거 어떻게 하면
이따가 또 먹는 거 찍을게요.
맞아요. 저 체지를 공부해야 돼요.
아, 전 4시에 가야 돼요.
왜요?
구몬 숙제가 있거든요. 너무 안 돼서 짜증나요.
제가 먼 안녕히 가세요. 잼민이 아니에요, 저.
짜증나서 죽을 것 같...
저 잼민이 아니라서 잘게요.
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1000개 그 정도는 해주세요.
맞아요. 장조빈보다는 왜?
아니.
제가 떡볶이 먹는 거 많이 찍어주세요.
아니다.
맞아요. 가희가 그때 떡볶이 찍는 거를 찍었어요. 그쵸?
여기서 또 떨어진 거야.
언니 잼민이 타워 나 계속 깨고 있거든.
예은아 공부하고 왔어?
아니, 나 피 안 따고 하고 있거든.
뭔 소리래?
이응이응. 이응이응 아니었네.
죽었죠.
이응이응 아니었네. 이응 이응이야 얘들아.
알아다 알아.
가희님은 완전 잘해요.
니은 니은인데.
이응이응 아니야? 이응이응.
절로 가는 거예요.
아니 노래는 왜 안 켰어 아까?
아, 몰랐다.
저희가 이거 뭔가 노래를 안 틀어서요. 죄송합니다.